샬롬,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예언자 다니엘을 통해 예언된 멸망의 가증한 상징물이 거룩한 곳에 서 있는 것을 보면 읽는 사람들은 깨달으라. 유대 땅에 있는 사람은 산으로 도망치라. 지붕 위에 있는 사람은 집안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라. 들에 있는 사람은 겉옷을 가지러 돌아가지 말라. 그날에는 임신한 여인들이나 젖먹이를 둔 여인들에게 화가 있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이나 안식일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그때가 되면 큰 환난이 있을 것이다. 그런 환난은 세상이 시작된 이후 지금까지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그날들을 줄여주시지 않았더라면 아무도 구원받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택하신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그날들을 줄여주실 것이다. 그때 누군가 너희에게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또 그가 저기 있다 라고 해도 믿지 말라. 가짜 그리스도들과 가짜 예언자들이 나타나 놀라운 표적과 기사를 보이면서 가능한 한 선택받은 사람들까지도 현혹할 것이다. 보라, 그때가 오기 전에 내가 미리 너희에게 일러두었다. 그러므로 누가 너희에게 그리스도께서 저기 광야에 계시다 라고 해도 나가지 말고 또 그리스도께서 여기 골방에 계시다 라고 해도 믿지 말라. 번개가 동쪽에서 치면 서쪽까지 번쩍이듯이 인자가 오는 것도 그럴 것이다. 시체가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여드는 법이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질문한 성전이 파괴되는 때에 대한 징조를 말씀하십니다. 다니엘을 통해 예언된 내용을 언급하시면서 멸망의 가증한 상징물, 곧 이방의 신상과 같은 것이 거룩한 곳, 즉 예루살렘 성전에 서게 되는 것을 본다면 유대 땅에 있는 사람은 산으로 도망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일이 있게 되고 머지않아 유대 지역에 큰 환난이 닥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보는 역사에서는 강대국 로마의 침략으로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성전이 무너져 내리게 되는 사건이지만, 하나님의 역사에서는 이스라엘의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지는 사건이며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을 나타내시는 사건이 됩니다.
이 사건은 세상이 시작된 이후 지금까지 없었고 앞으로도 없다고 표현될 정도로 유대인들에게 엄청난 환난이 되겠지만, 우리는 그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 큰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을 위해 그날들을 줄여주실 것이며, 그 참혹한 상황 가운데서도 택하신 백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은 변함이 없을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심판 속에는 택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도 함께 녹아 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한편 그러한 환난 중에 꼭 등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가짜 그리스도들, 가짜 예언자들입니다. 이들은 때로 놀라운 표적과 기사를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선택받은 사람들까지도 현혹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번개와 같이 갑작스럽게 오실 것이기에 우리는 그러한 미혹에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라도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변함이 없으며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며 또한 그렇기에 약속하신 대로 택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손길과 그 사랑 역시 변함이 없으십니다. 할렐루야.
전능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해돋는 데부터 지는 데까지 하나님이 온 세상 부르시며 시온 성에서 빛을 발하도다. 우리 하나님이 임하실 때에 그는 잠잠하지 아니하리니 그의 앞에 큰 불이 일어나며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